네, 안녕하세요. 자, 사전평가 구술형 예상 문제. 자, 이번 시간 주제는 집 구하기입니다. 집 구하기. 네. <clears throat> 자, 보겠습니다. 자, 집의 종류에 대해 말해 보세요. 자, 두 번째, 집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 보세요. 세 번째, 집은 어떻게 구하고 집을 보러 갈 때 무엇을 확인하는지 말해 보세요. 자, 그래, 이렇게 됐습니다. 집의 종류는요. <clears throat> 집의 종류는 자, 이렇게 이제 주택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볼까요? 아파트, 주택, 아파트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오피스텔. 오피스텔은 그 뭐죠? 사무실하고 호텔 뭐 이런 거를 이제 합쳐놨다. 네, 그래서 오피스텔이다. 네, 이런 말을 하죠. 네, 그 다음에 이제 원룸. 원룸은 이제 이 방 하나 안에 모든 게 다 있는 거죠. 따로따로 뭐 무슨 거실이 따로 있고 뭐 어디 뭐 주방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 보이는 공간 안에 하나로 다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뭐 장점, 단점이 있겠는데요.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게 좋죠. 청소하기도 편하고 그러죠. 근데 이제 가족이 있거나 뭐 물건이 많거나 그러면은 그 공간별로 따로 있어야 되죠. 원룸은 불편하죠. 그렇죠? 사람에 따라서. 네. 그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기숙사. 뭐 기숙사라는 게 뭐 학생 기숙사도 있지만 또 회사 기숙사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업무에 따라서 그 기숙사 함께 공동생활하는, 네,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빌라, <clears throat> 네, 빌라가 있는데요. 그 빌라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? 사전에서. 자, 빌라를 뭐 6층 이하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빌라는 그 다세대 주택이나 연립주택을 이루는 말. <clears throat> 네, 그러니까 그 여러 집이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층은 높지가 않아요. 그 빌라가 제가 이제 그걸 준비를 안 했는데요. 이제 그 기준이 있죠. 몇 층 이하. 네? 법적인 기준이, 네. 법적인 기준이 있죠. 네.
네, 여기 사전에는 그게 이제 안 나오네요. 빌라의 그 기준이, 법적 기준은. 네. 자, 그래서 이제 그 집 구할 때 그 쓰는 용어를 보면 매매. 매매는 뭐예요? 사고 파는 거. 임대는 빌려주는 거. 그렇죠? 임대. 빌려주는 거. 전세. 전세는 돈을 맡겨놨다가 이사 나갈 때 다시 찾아가는 거죠. 그렇죠. 이제 이게 한국의 그 특징이죠. 전세가 다른 나라에는 없다고 들었습니다. 네. 이런 전세 제도가요. 저건 있죠. 뭐, 연세, 다른 나라에 보면 주로 연세. 1년치를 한꺼번에. 그렇죠? 아니면 뭐 6개월치를 한꺼번에 내고 뭐 산다든지 이제 그런 거죠. 네. 월세는 이제 보증금을 이제 일부분 내고 매월 조금 조금씩 내는 게 이제 월세죠. 그렇죠? 네. 자, 그래서요. <clears throat> 자, 1번에 대한 질문은 이제 집의 종류, 네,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. 자, 집에 대한 구분은요. 그럼 이제 두 번째, 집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 보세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자, 여기부터는 이제 좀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좀 이제 구체적으로, 아이고, 네, 구체적으로. 자, 크게 크게 나눴을 때는요, 교통과 주변 환경입니다. 자, 이제 여기는 이제 작은 1번이 되고, 이제 작은 2번이 돼야 되는데, 제가 잘못 표시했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교통에 대해서는요, 내가 살게 될 집을 중심으로 교통이 편리한지 살펴본다. 내가 살게 될 집을 중심으로 뭐 집 앞에 뭐 매일 뭐 차가 막혀가지고 뭐 가까운 데 가는데도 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이제 그러는 거, 자동차 흐름 상태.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의 위치, 집에서의 거리. <clears throat> 그 근처에 지하철역은 있는데 뭐 횡단보도 건너서 어디를 건너서 뭐 이렇게 가는 건지, 집에서 뭐 가까운지, 아니면 버스 정류장이 조금만 이렇게 나가면 있는지, 아니면 한참을 뭐 버스 정류장까지 뭐 한참을 걸어가야 된다든지 이런 거 확인하는 거고요. 또 <clears throat> 세 번째, 주차 공간 확보가 가능한지 살펴본다.
자동차를 뭐 이렇게 주차할 데가 없어서, 응? 뭐 이렇게 뭐 퇴근 후나 자동차를 한번 사용한 후에 다시 갖다 놓으려면 뭐 집 근처를 뺑뺑뺑뺑 돌고 뭐, 잘못 놓으면은 주차하면은 뭐 불법 주차 벌금 내야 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퇴근 후 주말 나들이 후 주차 가능 상태. 그렇죠? 주차가 불편하면 그것도 스트레스죠. 그렇죠? 예, 그래서 그걸 봐야 되고요. 주차 공간이 확보가 안 되면 자동차를 이렇게 타고 다니기가 정말 불편하죠. 그 다음에 집에서 야외로 빠져나가는 도로 상태 등을 살펴본다. 예를 들면 고속도로와 연결 상태. 예를 들면은 뭐 주말에는요, 뭐 어디로 좀 놀러 가고 싶은데, 에? 고속도로 한번 <clears throat> 나가려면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, 예? 길에서 다 그 힘이 다 빠져가지고, 그렇죠? 예를 들면 가족이 있다면 가족들도 뭐 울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막 그런 고속도로 연결이 잘 되는지 그런 것도 좀 봐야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주변 환경이요. 여기 이제 교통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고요. 교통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, 아니야, 주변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, 은행, 뭐 헬스장, 체육관 뭐 이런 <clears throat> 이제 또 기타 다른 이제 뭐 시설이 있는지, 예, 그런 게 좀 필요하고요. 또 시장, 마트, 편의점 또는 쇼핑몰 등의 위치를 알아본다. 자, 이런 왜냐면 <clears throat> 이제 물건을 샀어요. 장을 봤는데 집에서 너무 멀어서 뭐 택시 타고 온다든지 뭐, 응? 차를 몰고 나갔는데 뭐 주차하는데 뭐 30분, 또 다시 나와서 또 얼마, 집에 또 올 때 얼마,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뭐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또 뭐 물건을 들고 뭐 한참을 걸어와야 된다든지. 근데 이런 게 너무 불편하면 안 되죠. 마트나 편의점 이런 게 걸어서 간단하게 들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에 있으면 좋죠. 물건을 산 후에 운반 상태 이런 것도 좀 보고요. 또 세 번째, 가벼운 운동이나 쉴 수 있는 공원, 산책로가 있는지 확인한다. 사람이 밥만 먹고 잠만 자는 게 아니잖아요. 좀 이렇게 소화도 시키고 밖에 바람 쐬러 나가기도 하잖아요. 걸어서 30분 이내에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, 예? 살펴보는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교육 환경이 어떤지 살펴본다. 집에서 학교와의 거리, 또 집 근처에 뭐 아이들이 있다면 뭐 미술학원, 뭐 피아노 학원, 뭐 무슨 태권도 학원, 뭐 <clears throat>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렇죠?
그런 게 만약에 없으면 또 가정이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불편하잖아요. 그렇죠? 이런 것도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, 치안 상태를 확인한다. 안전. 뭐 CCTV는 잘 집 주변에 있는지, 또 주변에 경찰들이 순찰하면서 주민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지 뭐 이런 것도 물어보면 되잖아요. 그 주변 분들한테 아, 이 동네는 뭐 이렇게 안전한가요? 뭐 나쁜 일이 많이 생겼나요? 뭐 이런 것도 좀 물어보고, 그렇죠? 자, 구술 시험에서 이런 걸 뭐 다 대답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몇 가지만이라도, 그렇죠? 뭐 교통에 대해서는 뭐 한두 가지, 주변 환경에 대해서 뭐 한두 가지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 놓으면 대답할 수가 있겠죠. 예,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구하고 집을 보러 갈 때 무엇을 확인하는지 말해 보세요. 구하는 방법은 인터넷이나 이제 부동산에서 알아본다. 네. 그렇죠. 인터넷으로 이제 1차적으로 그 뭐 동네 주변 시세, 그쪽 뭐 그렇잖아요. 그 도시나 그런 거에 따라서 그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. 그렇죠? 대충 이제 전체적으로 알아보고 이제 위치를 정했으면 이제 그쪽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직접 다니면서 이제 알아보는 거죠. 네. 그다음 이제 집을 볼 때 확인할 점. 네, 이렇게 이제 5가지가 있는데요. 물, 전기, 난방 상태. 아주 기본이죠. 배관의 노후 상태, 전기 배선 상태 점검. 네. 배관의 점검은 이제 주방에 그 밑에 싱크대 밑에 열어보면 되잖아요. 그 아래 보면은 거기가 뭐 관리가 잘 됐는지, 관리를 잘 안 됐는지, 녹이 슬었는지 이렇게 그 휴대폰 불빛으로 이렇게 그 조명등을 켜가지고 자세히 한번 좀 보는 게 좋죠. 그리고 전기 배선, 예, 전기 배선은 어떻게 됐는지, 들어오는 어디 그 뭐죠? 그 전원 스위치 껐다 켰다 하는 데가 전체 거기가 배전판이 어디 있는지 한번 또 보고요. 또 그 다음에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한다. 일조권 문제가 없는지. 일조권이 뭐냐면 저거잖아요. 그 남의 건물이 앞을 가려가지고 뭐 그 낮에는 뭐 잠깐 뭐 햇빛이 들어오다가 또 계속 어두워졌다가 앞도 보이지도 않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일조권, 뭐 또 다른 건 조망권도 있잖아요. 조망권. 일조권 말고 또 조망권. 조망권. 조망권 뭐예요? 앞에 경치 같은 거. 그렇죠? 어? 이런 건 또 좋은지 나쁜지. 그렇죠?
앞에 막힌 게 없으면 더 좋잖아요. 그런 집들이 이제 좀 더 가격이 더 비싸겠죠. 뭐 바다가 보이고 뭐 그러면 더 비싸잖아요. 그렇죠? 네. 또 주변에 냄새 나는 것이 있는지 살핀다. 그렇죠. 그 어느 지역에는 이제 바람 불 때 어디서 냄새가 막 날라오는지. 근데 그 집 보러 간 날 바람이 안 불면 모를 수도 있잖아요. 하여튼 그건 뭐, 한두 번만 와보면 되죠. 그렇죠? 한두 번 더, 뭐, 또 밤에 가면 안 되죠. 이런 거 특히 밤에. 낮에 가야죠. 낮에. 그렇죠? 밤에 절대 가면 안 돼요. 낮에. 낮에 확인해야 돼요. 낮에. 주의해야 돼요. 그렇죠? 또 집안 시설을 확인한다. 출입문, 잠금장치, 예? 또 창문 흔들어 보고, 뭐 이렇게 잠금장치가 잘 되는지, 어디 덜렁덜렁 떨어지는지, 싱크대, 세면대, 변기가 물이 잘 내려가는지 한번 꾹 눌러보고요. 네. 또 집안에 냄새 나는 곳이 있는지 살핀다. 네, 곰팡이, 누수, 흔적. 또 가족 중에 그 냄새 특별히 잘 맡는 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냄새 데리고 가서, 예? 냄새 좀 맡아봐라. 또 곰팡이, 이제 곰팡이는 이제 통풍이 안 되는 곳에 곰팡이가 많이 피잖아요. 그렇죠? 누수 흔적, 물이 어디 이렇게 뭐 다른 집을 통해서 우리 집으로 이렇게 흐른 그런 이제 물 자국이 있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한번 꼼꼼하게, 네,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층간소음, 네, 이런 걸 어떻게 확인해야 되죠? 층간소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. 바닥, 글쎄요. 그 관리실? 그런데 그거 층간소음 문제는 하여튼간 좀 연구를 해 보셔서, 자기 집에 이렇게 조금만 걸어 다니고 그러면 소리가 너무 커지고 그러면은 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아파트라 그러면 아래층에 가서 한번 물어볼 수도 있고, 관리실에 가서 물어볼 수도 있고, 층간소음은 어떻게 조심해야 되나요? 그런 거 방음 상태죠. 이런 게 방음 상태. 네. 자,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설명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걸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학습자분들께서 여기서 몇 가지만 기억해 두셔서 만약에 시험 문제 질문이 나온다면 잘 대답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는 시험 문제뿐만이 아니고요. 우리가 진짜 생활에서 이사 가고 집을 볼 때 정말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까는요. 네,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도 행복하고 여러분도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